머스타드 소주 같은 년이 말 개같이 하네. 예, 넌 머스타드 같은 소주 같은, 얘 토마토 소스도 안 되는 년이잖아. 놈인지 년인지 구분도 안 된 새끼가 어디다 대고 자기가 함부로 씨부리고 지랄이야. 머스타드를 내가 입든지 겨자 소스를 입든지 토마토 소스를 입든지. 어머, 찍먹도 안 되고 부어, 부어 먹는 년이 뭘 말이 많아. 할렐루야다. 오늘은 좀 착하게 예의 바르게 시청자들에게 무언가를 좀 방송을 하려고 했더만 도움을 안 줘. 온 근처 시장에서. 와, 여러분, 나 옷 입는 거요 나름 그래도 보세에서 다 비싼 거예요. 시장에서 샀다니요, 소주네님아. 저 신비스러운 그지같은 새끼는 뭐예요? 내 거 다 전부 다요 모아놓은 옷이에요. 뭐 미쳤나봐. 넌 시장 옷도 안 맞잖아, 이 쌍방울 같은 새끼야. 네 장에 만원 되는 사각반스 같은 새끼야. 이 드렁크 같은 새끼야. 니 거나 열심히 속옷이나 열심히 사쳐 입고 비싼 거나 입으세요. 외제 옷 본 것 같음. 아니, 아깐 시장이라더니 이제 와서 외제 옷이라고 하는 거예요? 엎치락 뒤치락인 년이네 저거. 번지수도 없는 년이야. 어, 뒤집어져. <laughs> 어, 할렐루야. 어, 뒤집어져. 어, 카프레트 한 잔 먹어야지. 아. 어, 우리 잔이 어서와. 안녕. 안녕. 충던. 시장 할머니들이 외제옷이라고 구해서 파는 건 시장 할머니들 지금 비하하는 거예요. 소주네님아? 넌 그린라이트잖아. 소주병. 너를 생각하세요. 빛반사 달아가지고 무슨 초록색깔 비, 뭐 초록색깔 무슨 뭐 호리병 주제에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야.
Nope. Nope.
같은 년인지 몰라. 여러분들, 저 매니저님 저분도 어떻게 좀 해줘봐봐. 어머, 스트레스 젠더야. 아, 빠가야로야. 옥한 상자가 놓아야겠어요. 안 그래도 나 오늘 방송 키고요. 아침까지 방송해야 되거든요. 내가 아침에 봉사활동 가야 돼요. 나홀로 혼자 가거든요. 이번에 다 참가를 안 하고. 근데 어, 벌써부터 하이 클래스를 만들어버리면 안 돼. 저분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. 어, 머리 아파. 지진 터지려고 그래요. 어? 야? 이 방엔 에어컨이 없어요. 컴퓨터 방에는. 여러분, 옷, 딱, 옷 갖다가 야하다 뭐하다 그러면 딴 거 입을게요. 말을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열받게 만들잖아요. 뭐 나만 보면 지적질해. 이뻐해줘. 아니 그래, 내 얼굴 못생겼어요. 이뻐해달라고 그랬지. 언제 되고 이쁘다고 한 건 없잖아요.